꾸류TV. 안녕하세요 여러분, 꾸류입니다. 오늘은 무지개 튜닝을 직접 해보려고 하는데요. 차량은 바로 렉키입니다. 렉키는 게이지 충전 천의 차량이죠. 무지개로 다시 탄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순정 상태의 렉키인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스티커는 아래에 보시면 오색 빛깔 스티커들이죠. 이걸 순서대로 잘 덮어서 무지개 렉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빨간색 스티커를 먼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빨간색 스티커가 보니까 굉장히 범위가 크고 넓습니다. 일단 앞에 부분부터 빨갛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반만 붙이고 완성된 다음에 대칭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스티커가 상당히 큰데요. 튜닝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빈틈 없게 주황색으로, 빨간색 다음에 주황색, 그 다음 노란색, 그 다음 초록색, 그 다음 하늘색, 그 다음 파랑색, 마지막으로 보라색. 자, 이렇게 보라색까지 붙였고요. 한번 반대편은 붙이지 않았지만 옆에서 보시게 되면 이미 무지개 레인보우가 쉽게 튜닝이 돼버렸죠. 여기서 이제 위에서 봤을 때 빈틈이 있는지 확인해 가지고 조금씩 수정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움직여서 정확하게 딱 대칭 이동이 됐을 때 무지개가 표현되도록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 파란색 부분만 조금 수정이 되면 완벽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대칭 이동했을 때 여기 빈 공간이 생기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칭 이동으로 한번 확인을 할게요. 빈 공간 안 나오고요. 빈 공간 안 나오고, 자, 빈 공간 없고요. 딱 이렇게 해서 일곱 장만 사용해 가지고 반을 완전히 덮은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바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무지개 렉키는 바로 완성이죠. 바로 대칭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순서대로 앞에 빨강색 대칭 이동, 그 다음에 주황색 대칭 이동, 노랑색 대칭 이동, 초록색 대칭 이동. 대칭 이동을 했을 때 지금 이쪽에 보시면 약간 깨지는 게 생기거든요. 그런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 조금 수정 좀 할게요. 이게 조금 어려운 게 렉키의 기름통 부분 중간 부분이 둥글둥글 해가지고 약간 깨지는 현상이 있거든요. 요거를 조금 깔끔하게 튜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붙이게 되면 조금 많이 깔끔하게 붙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됐고, 그 다음 하늘색, 그 다음 파란색, 보라색으로 대칭 이동 마무리. 조금 자리를 움직여서 이렇게, 네, 됐습니다. 바로 레인보우 렉키가 바로 완성됐는데요. 아, 상당히 간단하면서도 쉬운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완성이 됐을 때 상당히 까리합니다. 이쁘죠?
자, 이렇게 해서 레인보우 렉키는 완성됐고요. 옆에서 봐도 상당히 튜닝이 잘 돼 있는 상태죠. 그리고 막상 해보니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스티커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냥 붙여도 어느 정도 다 덮이는 것 같아요. 한 장씩만 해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덮이기 때문에 상당히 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성됐을 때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붙일 때 좀 편하면서 그리고 완성됐을 때 이 완벽함, 네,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서 레인보우 렉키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